뿌에르토 바야르타에서 맞는 첫 아침입니다.
Uh, do you have a papel napkin? Yeah.
맛있어?
디저트 타임까지도 마쳤습니다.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그렇게 바이올린 연습과 온라인 예배까지 마친 후 일행과 다시 만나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어, 우리 하은이 좋아하는 건.
야, 이 류빈 맛있겠다. 감자랑. 어, uh, you have the green one?
점심을 먹은 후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선크림은 골고루 발라줍니다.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잠만 자는 남편과 셀카도 찍습니다. 이번 여행의 최대 수혜자는 토끼딸인 것 같습니다.
와우.
저도 편집하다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 드디어 아홉 명의 완전체가 다 모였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찍어보려고 고군분투하지만 세상에 쉬운 게 없네요. 아무렇게나 찍어도 멋진 예술작품이 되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Can somebody help?
<laughs> 그러게.
It's heavy.
장난해 막.
Oh no! Now we have a big hole. No! Get water now! Get water! Get water! Water! Now!
야, 너가 제일 어려워 지금. 하선아 이거 봐봐. <laughs> 오빠. 하은아 엄마 봐봐.
I heard you say everything.
어, 어. 하은아 물 들어오고 있어 지금.
물 들어온다. 어. 아. 어, 계속. 어, 너무 잘해.
물놀이를 마친 후 다시 모인 저녁 시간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picture 찍어줄게. 자.
여자들끼리도 모여서 단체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가족 사진까지 찍은 후에 이제 출발해봅니다. 이렇게 단체 관광객 모드로 우리가 찾은 곳은 멕시코 느낌 물씬 풍기는 뿌에르토 바야르타의 다운타운입니다.
어, 너무 예쁜데? 진짜?
남자들은 고프로 하나씩 들고 다들 동영상 찍느라 바쁜 와중에 사진엔 일도 관심 없는 아빠 대신에 우리 딸이 대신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따라가 보실까요? 해변에서의 묘기까지 볼거리가 가득한 곳이네요. 유명 화가 프리다 칼로의 벽화도 구경해봅니다. 멋진 작품 활동도 직접 구경하며 지나칠 수 있는 곳. 바로 뿌에르토 바야르타입니다. 진정한 멕시코 길거리 음식을 먹어보자고요. 그리고 길고 긴 오늘 하루는 과달루페 성당의 시계 종소리로 마무리해봅니다. 이번 여행에서 좋았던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조카표 멋진 사진들을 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셀카가 아닌 누군가가 찍어주는 나의 사진들, 그리고 가족 사진.